퇴행성 관절염에 좋은 음식. 요즘은 관절 건강이 나이와 상관없이 빠르게 지쳐갑니다. 오랫동안 앉아있거나 무리한 운동을 하고 나면 관절에 무리가 생겨 통증이 쉽게 찾아올 수 있어요. 이렇게 아프기 시작하면 활동량이 줄고 그로 인해 체중이 늘면서 다시 관절에 부담을 주는 악순환이 반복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관절 부담을 줄일 수 있는 퇴행성 관절염에 좋은 음식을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퇴행성 관절염은 단순히 나이가 든 사람만의 질환이 아닙니다. 무릎이나 손가락, 어깨 등은 일상적으로 자주 쓰이는 만큼 통증이 생기면 생활에 크게 불편을 주죠. 처음에는 뻣뻣하거나 찌릿한 느낌, 오래 앉았다가 일어날 때의 통증 같은 형태로 시작되는데요. 특히 특정 시간대의 통증이 심해진다면 염증이나 부종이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럴 때에는 음식을 통해 염증 부담을 조금씩 낮추는 관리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퇴행성 관절염은 흔히 나이가 많은 분들이 겪는 질환으로 알려져 있지만 사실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비만이나 과체중이 있는 경우 무릎에 가해지는 압력이 크기 때문에 관절에 무리가 더 잘 생길 수 있어요. 또 과도한 운동이나 무릎에 반복적으로 스트레스를 주는 활동을 많이 하는 분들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우리나라에서도 매우 흔한 퇴행성 질환 중 하나인데요. 건강보험심사평가원 통계에 따르면 이천이십이 년 기준 이백만 명 이상이 관절염으로 의료기관을 찾았다고 합니다. 전체 환자 중 육십오 세 이상이 절반 이상을 차지했지만 사십 대 후반부터 오십 대 초반까지도 점점 늘어나고 있는 추세예요. 특히 추운 계절이 되면 관절이 더 민감해질 수 있습니다. 기온이 낮아지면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고 관절 주변 근육도 뻣뻣해지기 때문이에요. 겨울철에는 체중 관리 역시 중요한데 몸무게가 일 킬로그램 늘면 무릎은 약 세 배의 하중을 더 받게 됩니다. 예를 들어 체중이 오 킬로그램 증가하면 무릎에 가해지는 무게는 무려 십오 킬로그램이나 늘어나는 셈이죠. 그래서 과식보다는 균형 잡힌 식사가 필요합니다. 퇴행성 관절염에 좋은 음식 마늘은 특유의 향과 알싸한 맛을 내는 유황화합물이 풍부합니다. 특히 알리신은 강한 향을 내는 동시에 항염과 관련된 성분으로 알려져 있어요. 여기에 비타민씨도 함께 들어있어 균형 잡힌 식단에 포함하기 좋습니다. 생으로 먹거나 요리에 넣어 익히는 방법 모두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어 꾸준히 섭취하기 유리합니다. 시금치는 항산화 성분과 다양한 식물성 화합물이 풍부해서 관절 건강에 관심 있는 분들에게 자주 권해지는 식재료예요. 특히 캠페롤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동물 연구에서 염증 반응을 낮추는 효과가 관찰된 바 있습니다. 이 밖에도 비타민 K, 비타민 C, 비타민 A 같은 영양소가 다양하게 들어있어 뼈와 전반적인 건강관리에 알맞습니다.
흑염소에는 칼슘, 인, 아연 등 관절과 뼈 건강에 필요한 미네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관절 조직의 유연성 유지와 관련해 자주 언급되고 단백질 역시 콜라겐 생성에 필요한 기초 영양소를 제공합니다. 관절 건강은 방치하지 않고 식단과 생활 습관으로 꾸준히 관리해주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이야기한 퇴행성 관절염에 좋은 음식 골고루 챙겨 드시고 건강 챙기세요.